욕망을 이루는 여러 가지 길이 있습니다. 가장 확실하고 분명한 길, 바로 그 길은 우리의 욕망의 변화, 그리고 그 변화된 욕망을 추구하는 삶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있는 욕망은 수납이 되고 수용이 될 뿐만이 아니라 그것은 이루어지게 됩니다. 즉 하나님이 받으시는 욕망은 그것이 진짜가 됩니다. 그리고 그 진짜가 되어 바로 그 진짜로서 살아가게 된다는 그 삶은 진정한 신념과 숭고함이라는 단어가 함께 붙어 다니는 바로 그런 삶은 완전하고 온전한 삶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의 고백대로 악인은 그 자체가 악이기 때문에 그의 욕망은 거절됩니다. 그가 바라는 것이 어떤 것인지 각각의 많은 바람이 있을 수 있겠지만 그의 존재 자체가 악하기 때문에, 그리고 그가 받는 또 그가 누리는 또 그가 추구하는 것이 하나님과 함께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의 욕망은 거절되는 겁니다. 시편은 바로 그런 고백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우리의 참된 욕망이야말로 우리 자신을 보여준다는 것. 그래서 진정한 우리의 욕망이 참된 하나님의 원함과 일치될 때, 그리고 그것을 진정으로 우리가 바라게 될 때, 참된 신념과 숭고함이 함께하는 삶이 될 때 우리의 진짜 인생은 실현되고 아름다워지고.